아침입니다. 함께하고 계신데요. 어, 오늘 전반적으로 아침 교통 상황이 좀 많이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아무래도 휴가철이 다 끝났고요.
네.
이제 뭐 일하는 쪽으로 마음을 많이 바꾸셨을 테니까요.
그러게요. 네. 예.
아무래도 출근길 교통 상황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좀 여느 때보다 좀 일찍 출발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같습니다.
네. 날도 선선하니까요.
올림픽 때로만라도 많이 좀 밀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
예. 네.
자, 이 시간 또 남의 말을 좋게 하자라는 취지로 여러 가지 사회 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한 주인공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.
네, 김종선 회장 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예, 어, 먼저 저 어, 본인 소개를 좀 간단히 좀 해주실까요?
예.
예,
예, 저는 나실련이라는 그 사회단체를 지금 그 창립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예.
음.
아, 이 나실련을 풀어서 얘기하면 어떤 얘기가 됩니까?
나부터 개혁실천 세계연합의 약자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예.
아니, 어떻게 해서 이런 단체를 추진하게 되셨습니까?
저는 그 지금부터 십사 년 전에
예.
예.
대학 그 삼 학년 때부터 어 그 티비에 나온 재일교포의 어떤 공생경영 사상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 운동을 그 나도 저분처럼 살겠다.
음.
음,
그렇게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네.
총 인원이 몇 명이나 되나요?
네.
지금 저희 회원은 단체 회원까지 합치면 한 오백 명 정도 됩니다.
아, 그러니까 이런 좀 각박하고 자기중심의 시대에 아주 매우 관심이 가는 그런 단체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,
아. 음.
예.
주로, 예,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됩니까?
구체적으로, 예.
주로 요새는, 어, 남 칭찬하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아하.
아.
예.
그래.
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죠.
음. 그 전주까지 갔다 오셨죠, 우리 이창수 씨가?
예, 전주까지 가서 너무 좋은 모임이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렇게 모셨는데.
예. 예.
그래서
예.
아주 그 보람도 지금 어떻습니까? 많은 사람들의 그 참여도라 할까요?
예, 그 남 칭찬하는, 어, 운동을 전개하다 보니까,
예.
네.
예.
어, 아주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.
음.
네. 어때요? 그럼 그 참여도는 주로 어느 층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?
주로 이제 대학교, 어, 총장님을 비롯해서
지금요?
네.
예.
교수님들이 한 삼십여 명 계시고요.
음.
예.
그 다음에 이제 도덕적으로 봉사하시는 분들이 또 한 삼십여 명 계시고,
예.
네.
그 외에 이제 뭐 사회 각계각층의 기업인, 뭐 또 학계, 또 관계, 뭐 등등 많은 분들이 예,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
네.
네.
이 구체적으로 좀 활동하는 모습 좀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?
예, 예.
네. 자, 화면을 좀 저희가 보면서 우리 나실련의 활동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여기가 어디지요?
전라북도 전주입니다.
네. 음.
저쪽이 저 모악산 쪽인가요? 아, 저, 예.
아닙니다. 오목대라고요?
예.
오목대요.
예, 예.
예.
여기는 오목대입니다.
예.
아침 운동을 나오신 분들께 지금.
적극적 시민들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해서 저희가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. 음. 많이 주위에 말씀을 좀 하셔서 남을 칭찬하는 운동을 해 주셨습니다.
보통 저런 식으로 전단 같은 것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게 됩니까?
예, 예. 저분은 우리 그 전북대학교의 그 학생처장이신 유은교 처장님이 저희 나실련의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
예. 음.
어, 그러시군요.
여기는 전북대학교입니다.
예.
로봇
그 이주사님께서는 학교의 각종 행사 시 각종 오물이랄지 쓰레기 수거 이런 거를
지금은 남 칭찬 사례 발표하는 겁니다.
아,
남보다 더 열심히 일하면서 인상을 찌푸리지 않고.
각계각층에 여러 분이 다 모이셨나 봐요.
이웃의 힘든 것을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소중한 배움의 기회를 삼는다는 데 있어서 같이 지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여서.
예, 예. 많이, 많은 분들이 그 계십니다.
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잘한 일도 칭찬을 들으면 아주 잘하게 되잖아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네.
여기는 어디입니까, 지금요?
여기는 그, 어, 전주의 아이스링크장입니다.
예.
네.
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
어, 청소년들에게 저희가 지금 그 가로수 교통봉사대 대원들과 같이 나가가지고 전단을 나눠주면서 저희가 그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
아하, 여기서 지금 이제, 예.
아, 근데 이론만 갖고는 안 되잖아요.
예.
어떻게 뭐 실천한 그런 게 있나요?
예, 그 주로 이제 그 저렇게 모여가지고 저기는 어느 그 회사인데 저희 이제 저희 회원들인데 지금 모여가지고 저렇게 그 남을 칭찬해주는 직원들끼리 그런 그 사례 발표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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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 바람직한 것 같아요.
예.
모든 직원들이 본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막 뛰어갑니다.
나부터 실천하자, 남 칭찬하기.
이 양반이 정신없이 그냥 힘을 몰아치면서 뛰어가가지고 그 기사님들을 모시고
저분은 이제 그 수필가이시고 시인이신데요.
예.
와서 할 때 진짜 마음적으로 얼마만큼 열심히 일하는가. 진짜 나부터 응? 실천한다는 그런 의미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.
음.
저렇게 항상 그 남을 칭찬해주고
예.
네.
어, 좋게 이야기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
아무래도 이것은 저 의식개혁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가두 캠페인이나 홍보 활동이 매우 중요할 겁니다.
예, 예.
예, 그래 그쪽에 많이 저, 저 신경을 쓰시는군요.
예.
어때 가두에서 이렇게 저 전단 나눠주고 어, 참여를 유도할 때 시민들의 반응은 되게 어떻습니까?
예, 아주 좋습니다.
그래요. 우리 사회 가장 큰 문제가 남 좀 헐뜯고 우리
예.
예.
속담에도 왜 사촌이 배, 어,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런 우리 국민성이 좀 지적이 되는데
예, 예. 예.
음.
전주 말고도 좀 다른 지역에서 많이 파급이 됐으면 좋겠어요.
예, 그 신문이나 어, 이 방송에 나간 걸 보고 동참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아.
네. 그 비용, 예, 예.
뭐 서울뿐 아니라 뭐 부산이라든가 뭐 등등.
네.
아, 이 일을 하시면서, 이 일을
나아가서는 세계적으로.
네.
하시면서요.
예.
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어, 첫째는 이제 그 남들이 이, 한 제가 십여 년 이상 이걸 하다 보니까
네.
예.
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보는데 지금은 인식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
아, 예.
네.
네.
단체를 운영하려면은요, 또 비용도 적지 않게 될 것
지금은 예,
그렇죠. 비용도
같거든요.
예,
그건 어때요?
많이 들어요.
경제적인 것이 상당히 어려운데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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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는 그 제가 이제 전부 어, 그동안에 모이고 벌었던 돈으로 했는데 지금은 후원금이라든가
아,
네.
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.
어, 참 보람도 많이 느끼셨겠어요.
네.
예, 예.
근데 제가요, 한 가지 이건 주문이라고나 할까? 아침에 왜 운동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았는데요.
예.
거기다가 더불어서 이렇게 청소까지 하시면은 더없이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
아,
예, 저희 그 봉사자 중에
네. 네.
예.
예.
또 쓰레기만 한 삼십 년을 주우신 분이 또
아,
네.
계십니다.
있으시구나.
예.
음, 앞, 앞으로 계획은 그런 쪽으로 좀 방향이
네.
예, 앞으로 계획은 저희가 그, 어,
가겠죠?
예.
남 칭찬 대회를
네.
어,
열어가지고
예.
<laughs>
<laughs> 전주에부터 시작해가지고
아하.
예.
예.
어, 서울 또 혹은 그 미국이나 영국까지 가서도 세계적으로 예,
네, 아주 세계적으로 발전을 하겠군요.
네.
남 칭찬 대회를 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예. 자, 나실련, 나부터 실천하자는 운동입니다. 아, 소정의 뜻이 잘 이루어지면은 우리 모두 함께 축복된 걸 맞을 거라고 믿어요.
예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.
잘
고맙습니다.
예, 예.
실천되기 바랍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예, 각박해져가는 요즘 의식개혁운동을 펼쳐나가는 모임이 있습니다.